속물녀에게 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둠의 연애학 진짜 꺼낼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대부분의 에이아이, 챗지피티에 쓰면은 챗지피티는 윤리 규정이 엄격해서, 그러니까 에이아이 유튜버들 그리고 연애 유튜버들이 지금 다 챗지피티, 그러니까 실전이 아니라 챗지피티에서 다 내용을 끌어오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윤리적인 걸로 연애 영상을 다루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반쪽짜리입니다. 그러니까 실전에서 먹히지가 않죠. 압구정동, 청담동, 로데오, 청담동 도산대로에서 그냥 물 먹는 겁니다. 저, 저 사람 뭐야, 저 사람. 아, 연애 플레이어가 아니다. 그러니까 로쇼 같은 사람이 딱 가면은 압구정동, 청담동이 좀 조용해져요. 왜냐, 아, 왔다. 선수 입장이다. 큰일 났다. 난리 났다. 길 좀 비우자. 라고 하는데 그냥 연애 유튜버 분들은 거기 가지도 못합니다. 입구컷. 입구컷 아시나요? 입구컷? 입구컷 당하시는 거고, 사실은 속물녀를 남자분들이 원해요. 이걸 아셔야 됩니다. 다 반복하세요. 지금 여자분들 축하드리고, 지금 여러분들은 연애 심리학을 배우는 순간, 어둠의 연애 심리학을 배우는 순간 완전한 연애 초고수가 되는 거예요. 여태까지 아팠던 연애 이제 빠이빠이 하시고, 남자분들은 사실 속물녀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사실 샤넬, 샤넬백이 아직까지 잘 팔리는 거예요. 남자들이 좋아하니까. 로쇼님 잠시만요. 제 인생은 거짓이었나요? 제 담임 선생님이 그런 명품백이 아니라 사람이 명품이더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나요? 여러분, 여러분 담임 선생님도 월급 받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담임 선생님도 샤넬 사장 시켜달라고 했으면 그 여러분 그 여러분 다 그 미안하지만 담임 선생님도 여러분이랑 그렇게 같이 있고 싶어 하지, 하지 않았을 거예요. 샤넬 사장 시켜준다 하면은. 그리고 샤넬 사장이 그렇게 잘 나가는 이유도 누가 사주니까 그런 건데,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돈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좋으니까 사는 거예요. 좋으니까 사는 거다. 그만큼 효과가 있으니까. 효과가 없는데 이 세상에 살아남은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마치 여러분 유전자처럼. 여러분 조상님들이 티라노사우루스, 임진왜란, 정묘호란, 육이오, 태평양전쟁, 그리고 뭐 저기 또 뭐 있죠? 무슨 안시성 전투 다 살아남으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생존해 있는 거예요. 우리가 현실주의자가 좀 돼야 되는데, 그만큼 속물녀 분들도 이 유전자가 유리하니까 살아남은 거예요. 왜냐? 비판받으니까. 다시 한번 적으시죠. 특히나 지금 모범생 여자로 살아오신 분들, 지금 당장 이 영상 주위 친구 모범생 여자분들 단톡방에 올리세요. 올린 다음에 다 같이 스터디하세요. 빔 프로젝터 띄워놓고 스터디 카페 빌려서 빨리 스터디하세요. 스터디 모여서. 뭐다? 속물녀가 돼야 된다. 왜냐? 비판받으니까. 이게 모범생 여자분들이 연애, 결혼, 날아가는 이유. 학부모님들도 빨리 지금 학부모 단톡방에 공유하세요. 또 공유하신 다음에 열 번 이상 돌려보세요. 우리 딸아이 시집 잘 보내기. 그런 얘기 제가, 제가 굉장히 많이 듣는데, 학부모 단톡방에 빨리 공유하신 다음에 보세요. 진짜로 비판받는 여성분들만이 가장 인생을 알차게 살다 가신 분들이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대한민국 땅에서 비판받는 여성분들이 가장 인생 알차게 살아갔다. 이 말 듣고 오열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로쇼님, 진짜 제가 로쇼님을 이십 대 때 알았더라면 제 인생은 좀 잘 풀렸을까요? 근데 괜찮습니다. 지금 해도 잘 풀려요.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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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받는 여성이 되지 마세요. 칭찬받는 여성은 이렇게 팍 식는다. 칭찬받는 여성, 통제받는 여성이다. 매력 없다. 그냥 팍 식는다. 예전 조상님들은 헌신하면 헌신짝 된다라는 말로 그 어떻게 보면 단 한 줄로 가장 큰 울림을 남기셨지만 실제로 전략으로 올리는 거는 저 로쇼 그 자체입니다. 칭찬받는 모범생 여자로 살지 말고 속물녀로 사세요. 지금 가가지고 부모님 카드로 샤넬백 끌고 버리세요. 부모님이 엥? 갑자기? 이러면 엄마, 아빠, 나 오늘 속물녀 되기로 했어. 로쇼 영상 보고 나 오늘 샤넬백 끌고 간다. 끌고 간다. 클래식백 지금 얼마죠? 구백, 천, 천백만 원? 그냥 시원하게 긁은 다음에 그래 경차 하나 사왔다 생각해 엄마. 나 오늘 나 진짜 시집 잘 갈게. 재벌 사세한테 갈게. 그러면 이제 부모님도 눈물 뚝뚝 흘리면서 드디어 우리 딸아이가 숙녀가 됐구나 이런 말 하실 겁니다. 축하드립니다.